국회 내년도 예산안 심의를 앞두고 이재명 대통령이 시정연설에 나섰습니다. 이 대통령은 주가지수가 사천을 돌파하는 등 취임 후 오 개월간 우리 경제가 위급 상황을 벗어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국회의원 여러분, 새 정부
하지만 겪어보지 못한 에이아이 대전환의 파도 앞에서 국가 생존을 모색할 위기에 처했다고 진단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응원과 국회의 협력에 힘입어서
이어 에이아이 사회로의 전환은 필연이라며 내년도 예산안은 이 같은 미래를 대비할 전략적 투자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새 경주선언을 이끌어내면서 대한민국이 아시아 박정희 대통령이 산업화의 고속도로를 깔고 김대중 대통령이 정보화의 고속도로를 낸 것처럼 이제는 인공지능 시대의 고속도로를 구축 예산안은 바로 인공지능 시대를 여는 대한민국의 첫 번째 예산입니다.
이 대통령은 그러면서 예산안의 중점 방향을 하나하나 짚었습니다.
우리의 주력 수출 품목인 자동차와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도약을 위해 공공 분야 에이아이 도입과 인재 양성, 인프라 구축에 올해보다 세 배 이상 늘어난 십조 천억 원을 편성했고 에이아이 핵심 기술 연구 개발을 위해 역대 최대인 삼십오조 삼천억 원을 투입하겠다는 계획을 소개했습니다. 방위산업은 에이아이 시대 주력 제조업으로 육성하겠다며 내년도 국방 예산을 육십육조 삼천억 원으로 올해보다 팔 점 이 퍼센트 늘렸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재래식 무기체계를 에이아이 최첨단 무기체계로 재편해 자주국방을 실현하겠다는 의지도 강조했습니다.
북한 연간 지디피의 일 점 사 배에 달하는 국방비를 사용하고 전 세계 오 위의 군사력으로 평가받는 우리 대한민국이 국방을 외부에 의존한다는 것은 우리 국민의 자존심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 대통령은 또 오극 삼특 새 시대를 열겠다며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 비수도권 지역에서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예산을 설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국력을 키우고 위상을 한층 높여 나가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이 대통령은 설명을 마치며 여야 간 입장 차이는 있겠지만 국민과 나라를 위하는 진심은 다르지 않다고 믿는다면서 예산안 통과에 대한 초당적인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연설에서 이 대통령은 에이펙 정상회의와 양자회담에서 거둔 성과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최선의 결과를 만들기 위해 영혼까지 갈아 넣으며 총력을 다했다고 표현하며 앞으로도 국익 중심 실용 외교를 바탕으로 국력을 키우고 위상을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한미 국방장관이 양국 국기 앞에서 반갑게 인사를 합니다. 이재명 정부 첫 한미 안보협의회의 에스씨엠이 열렸습니다. 에스씨엠은 군사정책을 협의 조정하는 한미 국방 분야 최고위급 협의체입니다. 양국 국방장관은 에스씨엠 이후 공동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피트 헤그세스 미 전쟁부 장관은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논의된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도입에 대해 최선을 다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유관기관인 국무부 에너지부와도 긴밀하게 협조하겠다고 확인했습니다. 헤그세스 장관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미국 동맹의 능력이 제고되길 원한다며 그런 차원에서 대한민국은 모델과 같은 국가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러다 보니 대한민국이 더 강력한 능력, 최고의 능력을 갖는 것에 대해 마음을 열고 승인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And President Trump wants allies to be strong. And the Republic of Korea is a model ally.
안규백 국방부 장관은 일각에서 제기되는 핵무기 개발에 대해 없을 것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핵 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 가입국으로서 한반도 비핵화를 재차 강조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는 흔들림 없는 약속입니다. 대한민국은 엔피티 체제에 가입된 나라로서 핵을 본질적으로 가질 수 없는 나라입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에서 핵무기 개발은 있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양국은 이재명 정부 임기 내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도 논의했습니다. 아울러 안 장관은 우리나라의 국방비 증액 계획을 설명했고 헤그세스 장관은 우리 정부에 대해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한편 한미 국방장관은 전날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를 약 팔 년 만에 함께 방문했습니다. 판문점 일대를 약 한 시간 동안 시찰하고 최북단 초소에서 경계태세를 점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에이펙 정상회의를 마치고 첫 국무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제사십팔 회 국무회의입니다. 대통령께서 개회선언과
이 대통령은 에이펙 정상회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며 온 국민이 헌신적으로 힘을 모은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clears throat> 상당한 성과들이 있는 주기고 지켜보신 분들 많았을 것 같아요.
다만 앞으로가 중요하다며 에이펙 기간 이어졌던 주요국과의 연쇄 정상회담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목소리를 하나로 모아주시면 경제 성장률이 예상치를 상당폭 웃돌았습니다. 자국의 이익을 지키려는 이 총성 없는 전쟁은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나된 힘을 바탕으로 국익을 지키고 국력을 키워서 국민의 삶을, 대한민국의 미래를 개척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관계부처는 정상회담 후속 조치 이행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 대통령은 정치의 역할도 중요하다며 외교와 안보 영역에서만큼은 여야가 한 목소리를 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국민 삶과 직결된 민생에서도 국회와 정부가 손을 맞잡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민간 소비 회복에 힘입어 삼 분기 경제 성장률이 전망치보다 상승한 점을 거론하며 어렵게 되살아나고 있는 경제 회복 불씨를 더욱 키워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재정을 마중물 삼아 경제 선순환 구조를 복원할 때라며 내년도 예산안에 대한 국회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또 최근 사 대 과학기술원의 내년도 수시 모집 지원자가 큰 폭으로 증가한 점을 들어 많은 인재가 과학기술로 향해야 초혁신 경제를 실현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과학기술 인재 육성을 위한 이공계 전과 허용 확대, 예산 지원과 우수 교원 확충 등 실질적인 정책을 모색해달라고 관계부처에 주문했습니다.
매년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인데요. 내년부터 근로자의 날이 노동절로 바뀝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이십삼 년부터 노동절을 기념해왔습니다. 이후 천구백육십삼 년 근로자의 날 제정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면서 근로자의 날로 바뀌었는데요. 노동의 자주성을 되살리자는 취지에서 노동절이 육십이 년 만에 제자리를 찾게 됐습니다. 또 노동절 공휴일 지정도 추진되는데요. 고용노동부는 이를 위해 관계부처와 협의하고 국회 내 논의도 적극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창의성과 전문성을 발휘해 적극적으로 업무를 처리하는 적극행정. 앞으로 적극행정 공무원의 제도적 보호가 강화됩니다. 우선 적극행정 추진으로 민 형사상 소송이 진행되는 경우 소속 기관의 보호와 지원이 의무화됩니다. 이에 따라 기관은 수사와 소송 등을 돕는 적극행정보호관을 지정해야 합니다. 면책 범위도 늘어납니다. 지금까지는 자체 감사에서만 면책 추정이 됐지만 앞으로는 감사원 감사까지 확대됩니다. 지금까지 국무회의 의결 안건 알아봤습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일 년 삼 개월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정부는 김장철을 앞둔 만큼 우선 김장재료 공급량을 늘리고 가격 상황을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신국진 기자입니다.
국가데이터처가 발표한 시월 소비자 물가 동향 결과 지난달 소비자 물가 지수는 백십칠 점 사이로 일 년 전보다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 이후 일 년 삼 개월 만에 최대 상승폭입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경제관계 장관회의 겸 물가관계 장관회의를 주재하고 지난해 기저효과와 잦은 강우, 장기 연휴로 일부 농산물 가격과 숙박여행 등 서비스 가격이 상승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생경제의 핵심인 생활물가 안정을 위해 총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갑작스러운 추위 등 기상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만큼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관리해 나가겠습니다.
구 부총리는 우선 본격적인 김장철에 대비해 장바구니 물가 부담 완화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배추와 무 등 정부 가용 물량 사만 칠천 톤 이상과 고추와 마늘 오천여 톤을 시장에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구 부총리는 이어 김장철 할인 행사에 역대 최대 규모인 오백억 원을 투입하겠다며 김장 채소와 새우젓, 돼지고기 등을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말했습니다.
관계부처가 품목별 가격과 수급 상황을 상시 점검하면서 필요시에는 추가 대응 방안도 즉시 마련하겠습니다.
구 부총리는 농산물에 이어 수산물 유통 구조도 근본적으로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유통 비용률 십 퍼센트 절감을 목표로 유통 경로를 간소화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스마트 수산업으로 신속히 전환하고 판매자 가입 요건을 완화해 온라인 도매시장 활성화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제관계장관 회의에서 발표된 김장철 수급 안정 대책에는 소비자 할인 지원 방안이 담겼습니다. 정부는 농축산물에 김장철 역대 최대 규모인 삼백억 원을 투입, 전국 온오프라인 경로에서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지원합니다. 소비자는 십이월 삼일까지 돼지고기를 비롯해 배추와 무, 고춧가루 등 스무 개 품목을 전국 마트와 온라인몰 사천여 곳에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예년과 다르게 김장재료 이외에 돼지고기 등 이십 개 품목으로 할인 지원 대상을 대폭 확대하였습니다. 소비자들은 절임 배추를 포함한 주요 김장재료 등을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백억 원을 투입하는 수산물은 대한민국 수산대전을 통해 김장철 특별 할인을 실시합니다. 행사는 십일월 십이일부터 삼십일까지 실시하며 젓갈류 등 김장 재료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달 셋째 주에는 수산물 전통시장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도 진행됩니다. 한편 정부는 수산물의 근본적인 유통체계 개선에도 나섭니다.
그간 어획 후 위판, 도매시장 등 복잡한 유통단계로 인해 높은 유통비용이 발생하고 신선도 유지가 어려웠습니다. 이에 해양수산부는 생산자, 소비자 모두가 이익을 누리는 신뢰 기반의 유통체계 구축이라는 새로운 비전하에.
특히 기존 여섯 단계였던 수산물 유통 경로를 네 단계로 축소합니다. 산지 거점 유통센터 에프피씨와 소비지 분산물류센터 에프디씨를 확충하고 연계를 강화해 간소화된 유통 경로를 활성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유통비용 절감을 위해 온라인 도매 시장도 활성화합니다. 거래 가능한 수산물 품목을 기존보다 두 배 늘립니다. 또 선상에서 모바일 기기로 위판이 가능한 새로운 직통 유통 경로도 구축합니다. 수산물 가격 변동을 줄이기 위해서는 기후변화에 대응한 스마트 양식 육성에 나섭니다.
철강산업이 미 고율 관세와 글로벌 공급 과잉으로 위기를 맞았습니다. 지난해 국내 철강사 영업이익률이 이 퍼센트대로 떨어졌고 삼 년 연속 감소세입니다. 올 삼 분기 철강 수출은 전년 같은 기간보다 이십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미국 시장이 좁아지면 중국 기업들은 잉여 생산된 제품의 수출처를 동남아나 한국, 이유 등으로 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요 대비 우리나라의 공급이 과잉되면서 국내 업체 생산대, 생산이 위축될 것으로 우려가 되고요.
정부가 철강산업 고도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글로벌 공급 과잉과 성숙산업 진입에 따른 경쟁력 약화를 전환하기 위해서입니다. 먼저 미국과 이유의 보호무역주의에 대응해 수출 기업을 지원합니다.
이미 발표된 이 차 보전사업, 저리, 긴급 저리 융자 신설 등에 더하여 사천억 원 규모의 수출 공급망 강화 보증도 추가로 신설하여 총 오천칠백억 원의 금융지원을 공급합니다.
현재 오십 퍼센트인 미국의 철강 관세를 낮추기 위해 협의를 지속한다는 방침입니다. 불공정 수입을 막아 중국 저가 철강재의 국내 유입을 최소화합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덤핑 방지 관세 대상을 제삼국이나 보세구역을 거친 우회 수입품까지 확대할 예정입니다. 원산지 표시 위반과 반덤핑 회피 행위 단속을 늘리고 품질검사 증명서 제출을 의무화하는 등 수입 모니터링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미래 유망 특수탄소강 개발과 생산을 지원합니다. 특수탄소강 알앤디에 이천억 원을 투입해 이천삼십 년까지 초고강도 경량화 철강을 만들 계획입니다. 내년부터는 수소 기반 제철 기술을 개발하는 등 저탄소 전환을 추진합니다. 용광로 대신 전기로 활용을 늘리고 원료인 스크랩 수급을 위해 관련 기업 육성안을 마련합니다. 정부는 공급 과잉 품목의 설비 규모를 조정하고 기업의 자발적 사업 재편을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 분쟁조정위원회가 에스케이텔레콤 개인정보 유출 피해자에게 일 인당 삼십만 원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하라고 결정했습니다. 에스케이티의 개인정보 보호 조치 강화 등을 권고하는 조치도 조정안에 담겼습니다. 이번 사태로 휴대전화 번호와 가입자 식별번호 등 개인정보 이십오 종이 유출됐습니다. 분쟁조정위는 에스케이티의 개인정보보호법상 보호조치 의무 위반으로 이번 사태가 발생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피해자들이 겪었을 불안과 불편 등 정신적 손해를 인정했다고 분쟁조정위는 설명했습니다.
가입자들이 느꼈을 휴대폰 복제 피해 불안이나 유심을 교체하는 과정에서 혼란과 불편을 겪은 것에 대해 정신적 손해배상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번 손해배상 대상은 지난 사월부터 개인정보위에 분쟁 조정을 신청한 삼천구백구십팔 명입니다. 분쟁조정위는 조정안을 신청인과 에스케이티에 통지했습니다. 조정안은 통지되고 십오 일 안에 에스케이티와 피해 신청인 모두가 수락해야 성립됩니다. 한쪽이라도 받아들이지 않으면 조정은 성립되지 않고 민사소송으로 가게 됩니다. 에스케이티는 조정 결정이 나온 이후 회사의 사고 수습과 자발적이고 선제적인 보상 노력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아 아쉽다며 관련 내용을 면밀히 검토한 뒤 조정안 수락 여부를 신중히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만약 에스케이티가 삼십만 원 배상을 수락한다면 나머지 피해자 이천삼백만 명도 추가로 분쟁 조정을 신청해 손해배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손해배상 총액은 육조 구천억 원에 달합니다.
십삼 일 치러지는 대학 수학능력시험 응시자는 오십오만 사천칠백칠십사 명으로 지난해보다 약 삼만 명 늘었습니다. 시험 전날인 십이일 전국 천삼백여 개 시험장에서 예비 소집이 진행됩니다.
수험생은 예비 소집에 참석해 수험표에 적힌 시험장 위치와 선택 과목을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험 당일에는 오전 여덟 시 십 분까지 지정된 시험실에 입실해야 합니다. 수험표와 함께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 기간 만료 전 여권 등도 신분증으로 인정됩니다. 다만 모바일 신분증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수험표를 분실했다면 시험관리본부에 곧바로 신고해야 합니다.
수험표를 분실한 경우에는 응시 원서에 붙인 사진과 동일한 사진 그리고 신분증 지참해서 시험 당일 오전 여덟 시까지 시험장 내 시험관리본부로 찾아가시면 수험표를 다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험 당일 휴대전화나 태블릿 피씨, 전자계산기 등 모든 전자기기는 시험장 반입이 금지됩니다. 아날로그 시계만 지참할 수 있습니다. 부득이하게 전자기기를 가지고 온 경우 일 교시 시작 전 감독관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제출하지 않고 시험 중 적발되면 부정행위로 처리됩니다. 시험 결과는 무효입니다. 모든 수험생은 사 교시 한국사 영역에 반드시 응시해야 하며 응시하지 않으면 전체 시험이 무효 처리됩니다. 사회과학탐구 영역에서는 수험생 본인이 선택한 과목 순서에 맞게 응시해야 합니다. 답안지를 작성할 때는 검은색 컴퓨터용 사인펜만 사용해야 합니다. 샤프나 연필로 기재할 경우 채점 오류에 따른 불이익은 본인이 감수해야 합니다. 수험생은 대학 수학능력시험 누리집에서 이 같은 유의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육부는 쉽게 숙지할 수 있도록 수험생들에게 영상물과 자료집을 제작해 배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정위가 기업의 기술 탈취에 대한 감시 수준을 대폭 강화합니다. 기계와 전기전자, 소프트웨어 등 오 대 분야의 중소기업 기술보호 감시관 열두 명을 위촉한 겁니다. 앞으로 이들은 해당 분야에서 대기업의 기술 탈취 혐의에 대한 제보 기능을 담당하게 됩니다. 대기업의 보복 우려로 신고조차 못하는 중소기업의 숨은 피해를 발굴해 나갈 예정입니다.
중소기업 기술보호감시관들이 현장의 목소리를 가장 가까이에서 듣고 또 기술 탈취 행위를 가장 먼저 포착하는 최일선의 암행어사가 되는 민관협력 감시체계를 가동하겠습니다.
공정위는 여기에 더해 기술 탈취 담당 조사 인력을 대폭 확충한다는 계획입니다. 수시 직권조사도 확대해 법 집행도 강화할 방침입니다. 그동안 기술을 탈취당한 기업이 피해 사실까지 입증해야 했습니다. 피해 기업의 부담이 크다는 지적이 이어지자 가해 기업이 입증 책임을 지도록 전환을 추진합니다.
기술 탈취 피해 사실의 입증 책임을 전환하는 방안도 추진하여 피해 기업의 입증 부담을 획기적으로 낮추고 가해 기업의 도덕적 해이를 막겠습니다.
또 한국형 증거 개시 제도를 도입하고 공정위가 조사 과정에서 확보한 결정적인 증거자료에 대한 법원 제출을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기술 탈취 피해 기업이 제기할 수 있는 환경 조성에도 나섭니다. 불공정 행위 피해 구제기금을 마련해 피해 중소기업의 회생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공정위는 중기부와 경찰청 등 관계기관과 실무회의를 정례화해 하도급 거래 관계에서의 기술 탈취에 대한 정보 공유도 활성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장기요양보험료율이 이 년 만에 인상됩니다. 장기요양위원회는 현재 건강보험료의 십이 점 구오 퍼센트인 장기요양보험료율을 내년 십삼 점 일사 퍼센트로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내년 건강보험료가 일 점 사팔 퍼센트 오르는 걸 고려하면 세대별로는 월평균 보험료가 오백십칠 원 오르게 됩니다.
초고령 사회로의 진입, 내년에 통합돌봄의 전국 시행을 앞두고 장기요양보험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더 좋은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목표 하에.
장기요양보험은 치매 등 노인성 질병으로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대상으로 목욕, 간호 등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회보험 제도입니다. 건강보험 가입자라면 자동 가입돼 건보료에서 일정 부분을 냅니다. 복지부는 고령화로 인한 수급자 증가를 보험료 인상 근거로 지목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백일만 구천 명이었던 수급자는 삼 년 만에 백십육만 오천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재가 서비스 이용자의 월 이용 한도액도 인상됩니다. 일 등급 기준 이십만 육천오백 원 늘어 이백오십일만 이천구백 원으로 커집니다. 중증 또는 치매 수급자가 이용할 수 있게 하는 장기요양 가족휴가제 가능 일수도 일 년에 십이 일로 확대합니다. 보호자 부담을 덜기 위한 병원 동행 서비스 시범 사업과 낙상 예방 관련 사업도 추진할 방침입니다. 돌봄 종사자의 처우 개선을 위해서는 장기 근속 장려금 대상을 늘리고 수당 체계도 손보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근속 칠 년 요양보호사가 장려금과 수당을 모두 받을 경우 기본급 외에 월 최대 삼십팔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위원회에선 내년도 삼월 통합돌봄의 전국 시행을 앞두고 장기요양 인프라 확충 방안도 논의됐습니다. 보호자의 휴가, 출장 등으로 인한 장기요양 어르신 돌봄에 대비해 주 야간보호기관에서도 단기보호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전동 휠체어 충전시설이 설치돼 있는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막상 현장에서는 충전기를 쉽게 찾을 수 없습니다. 센터의 종합 안내도에도 경로 표지판에도 충전기 위치 표시는 없습니다. 실제 설문에서도 가장 큰 불편사항으로 이용자 절반이 시설 위치를 알기 어렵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쉽게 찾는 경우는 뭐 한 오 분 안에도 찾기는 하는데요. 이게 이제 또 어려운 곳은 또, 아, 여기 없나 보다 하고선 또 다른 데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못 찾는 경우는 아예 포기하고 그냥 돌아갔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서울, 경기 등 네 개 지역의 충전시설 스물네 곳, 충전기 스물일곱 대를 조사한 결과 전체의 구십이 퍼센트가 위치 안내도나 표지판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동차 그 급하게 충전을 하려고 공공시설을 이용했을 때 위치도 찾을 수 없었고 또 그걸 안내해 줄 수 있는 분들도 별로 없었고.
시설의 안전관리 상태도 미흡했습니다. 충전기 단자의 약 십구 퍼센트는 부러지고 부식되는 등 훼손됐고 충전선의 약 십 퍼센트는 피복이 벗겨졌습니다. 야외에 설치된 충전기 중 일부는 먼지와 거미줄로 덮여 방치돼 있었고 고장이나 사고 발생 시 연락할 수 있는 비상연락처가 없는 시설도 네 곳 중 한 곳에 달했습니다. 소비자원은 이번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지자체에 개선을 권고할 계획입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안전관리가 미흡한 충전기의 관할 지자체의 조사 결과를 공유하고 충전시설의 점검 보수 등의 개선을 권고하는 한편 관계부처에는 충전시설에 대한 관리감독 강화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이용자들에게도 충전 전 단자나 케이블 이상 여부를 확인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소비자원은 또 과충전을 피하고 충전 이후 즉시 케이블을 분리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KTV 강재입니다.
지난달 가을이라기엔 유난히 덥고 비도 잦았는데요. 평균 기온과 강수량 모두 역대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기상청은 기후 변동성이 컸던 달로 평가했습니다. 보도에 김유리 기자입니다.
지난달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도는 등 때 아닌 늦더위가 이어졌습니다. 전국 평균 기온은 십육 점 육 도로 평년보다 이 점 삼 도 높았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관측 이래 최고 기온을 기록한 겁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평년보다 서쪽으로 확장하면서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평년보다 높았습니다.
하순부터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기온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서울과 대구에서는 지난해보다 열흘 가까이 빠른 시점에 첫 서리와 첫 얼음이 관측되기도 했습니다. 비의 양도 평년 수준을 벗어났습니다. 시월 한 달 전국 강수량은 백칠십삼 점 삼 밀리미터로 평년보다 약 이 점 팔 배 많았고 강수일수 또한 평년보다 약 이 점 사 배 많은 십사 일을 기록했습니다. 모두 관측 이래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강릉에는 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무려 이십이 일 동안 연속으로 비가 내리면서 백 년 넘는 관측 역사상 최장 기록을 세웠습니다. 기상청은 지난달 비가 자주 내린 원인으로 성질이 다른 두 공기의 잦은 충돌을 꼽았습니다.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계속 유입되는 가운데 북쪽에서 내려온 차고 건조한 공기가 충돌을 일으켰다는 설명입니다. 기상청은 지난달은 기후변동성이 컸던 달이었다며 올겨울철 위험기상에 대비해 신속한 정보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